자, 태어날 때, 자, 820931이에요. 자, 5, 6은 없지만은, 자, 이럴 때 돈이 없다고는 생각 안 하셔도 돼요. 자, 5, 6이 꼭 있다 해서 돈이 많은 건 아니에요. 5, 6보다 더 큰 돈은 820, 931이 오히려 더 많을 수 있어요. 더 큰 돈이 될 수 있다는 뜻이에요. 5, 6이 있다는 것은 돈의 비중을 두고 조금 돈을 비중을 두고 좀 쫓아갈 수도 있고, 또 다른 말로는 돈을 해석하는 능력이 있고, 그리고 내 스스로 돈 버는 거에 대해서 능한다라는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고요. 자, 5, 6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820, 931이 들어와 있어서 직장도 괜찮은 것 같고, 숨은 5, 6도 살아나고 0도 문서기운도 강하고 받을 복도 있고, 이름에 문서기운이 강하다. 내 돈으로 뭐 이렇게 조금 조금 버는 것보다 한 덩어리 크게 받는 거라든지, 아니면 남편을 또 좋은 남편을 만난다든지, 주변 사람들의 이제 의한 작용으로 인해서도 돈이 될 수 있잖아, 그죠? 더군다나 예전하고 달라요. 예전은 부모님들 세대에서 뭐 크게 잘 사는 분이 없어서 내가 어찌됐든 5, 6이 살아있어서 돈을 버는 능력 발휘가 되고 돈을 또 비중을 두고 쫓아가고 이렇게 해야 돈이 되는 시대였어요. 그러나 요즘 시대는 안 그래요. 부모님이 나에게 얼마만큼의 지원을 해주느냐, 흙수저냐, 은수저냐, 뭐 금수저냐 이런 거에 따라서 나의 퀄리티가 달라지는 그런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파동을 가지고도 곧이곧대로 이렇게 판단하는 것보다 그 시대에 발맞춰서 그 집단 심리에 발맞춰서 생각해 줄 필요가 있어요. 자, 내가 평생 버는 것보다 부모님이 큰 거 하나 떼주는 게 훨씬 빠르죠. <laughs> 자, 그렇듯이 이런 이름들이 돈을 쫓아가지 않아도 직장에, 직업에 조금 더 좋은 직업을 잡을 수도 있고, 또 일하는 것 자체에 또 더 비중을 둘 수도 있고. 자, 재성과 관성은 어찌됐든 연동되어 있습니다. 관성이 안정적으로 자리가 잡았다 이러면 돈은 저절로 따라와요. 자, 그렇다고 이런 분한테 돈 싫어하시죠 이렇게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이 세상에 돈 싫어하는 사람은 없어요. 자, 그래서 이 사람은, 준호 이 사람은, 자, 1, 2 있고 3, 4는 극을 받고 있어요. 그 다음에 5, 6은 없고요. 자, 7, 8과 9, 0은 아주 잘 살아 있어요. 자, 이거만으로도 직장을 가진다면은 안정된 직장을 가질 수 있어요. 행정직에도 잘 맞고 선생님에도 좋을 것 같고 공무원에도 좋을 것 같고. 자, 820 기질화된 이 자체가 뭔가가 좀 안정적으로 직장을 잡아야지 하는 마음파동이 일어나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이럴 때는 그런 쪽으로 가요.
예, 그런 쪽으로 갑니다. 정상이라면. 자, 820 931이 들어와 있는데 중심명운 1을 가지고 있을 경우는 일단 긍정적으로 보는 거예요. 자, 820 같은 경우는 좋은 장점은 안정적인 기운이라면 단점은 뭐냐면 스트레스에는 좀 취약해요. 스트레스에는 취약해서 중심명운 1을 가지면은 그 문제를 해결을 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그 다음 따라온 게 66이 따라왔죠. 이게 흉중의 길이에요. 흉중의 길이면 태어날 때 5, 6이 없는데 166 아주 단단하게 흉중의 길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 역시도 출발이 상당히 좋은 거예요. 예, 출발이 좋아서 인생 전반적으로 한참 시기, 기반을 잡을 그 한참 시기에 좋은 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것도 나쁘지 않죠. 아주 좋은 걸로 보는 겁니다. 다음 극이라고는 하지만 30이 들어와 있어요. 30이 들어와 있죠. 자, 이것도 여자에게는 조금 흉하게 보지만 남자에게는 숨은 7, 8이 살아나기 때문에 좀 좋게 봐요. 자, 좋게 보지만은 이 사람 자체가 3, 4가 선천에서 없기 때문에, 그리고 820이라는 약간 무거운 기질화 된 것들이 조금 있기 때문에 이 30 같은 경우는 리스크를 조금 봐줘야 될까요? 아니면 무조건 좋아요 이렇게 해야 될까요? 자, 이럴 때 저는 상담할 때 남자지만 꼭 짚어봐요. 이렇게. 예, 중심명은 1이 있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그래도 무거운 게 많을 때는 이 1이 조금 힘을 못 쓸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이 30을 가지고 혹시 조금 <laughs> 무기력하다든지 약간 우울하다는 느낌 혹시 드세요? 이렇게 들었나요? 이렇게 이걸 한번 남자지만 한번 짚어볼 만한 그런 술이라는 거예요. 자, 이걸 짚어볼 때도 있고 안 짚어볼 때도 있어요. 그럼 안 짚어볼 때는 여러분 어떨 때 안 짚어볼까요? 자, 우리 회사님 좋아요. 1, 2, 3, 4가 강할 때 무시합니다. 자, 특히 선천에서 강할 때 좀 무시합니다. 자, 오른쪽 넘어가 볼게요. 931이 와 있어요. 자, 3, 4가 그걸 받고 있지만은 477이 들어와 있습니다. 밑에 61이 들어와 있어요. 자, 천간과 지지의 차이점이 있다면 여러분 어떤 차이점이 있나요? 자, 931, 32, 예, 그걸 받았는데, 자, 지지에서도 여전히 4를 살려줬습니다. 자, 다음에 477 같은 경우는 음적 기질보다 양적 기질이 강하죠. 자, 이럴 때 저는 차라리 좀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 맞습니다. 천간은 음적, 지지는 양적 성향이 더 강하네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천간에 음적 기운이 강한데 지지에까지 음적 기운이 강하면은, 자, 안정적이다 못해서 이완이 너무 돼버리면 여러분 어떤 현상이 일어나나요? 자, 가장 좋은 것은 음양이 맞아서 활성화되는 게 중요합니다. 양이 너무 많아도 비활성화가 되고 음이 너무 많아도 비활성화가 됩니다. 여러분 그거 제가 기초과정에서 설명드렸죠. 자, 그렇듯이 이 477은 흉중의 길이기 때문에 4도 살고 7도 살아요. 다시 말해서 4도 좋고 7도 좋은 겁니다. 자, 그러면 6, 1은 여러분 어떻게 보실 거예요? 자, 6, 1은 어떻게 볼까요? 자, 활동력이 후반부에 조금 더 살아나는 그런 이제 형태이기 때문에, 조금 더 활성화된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 이렇게 제가 했고, 쏠쏠하게 쓴다. 자, 6, 1은 어떤 경우이냐 하면 1은 소소하게 쓰는 거지만 6은 또 모아놓은 돈이기도 하기 때문에 돈이 조금 목돈도 나가는 게 포함입니다. 소소하게 나가는 것도 포함, 목돈도 포함, 두 개 다 포함시켜 주세요. 자, 우리 학문에서는 관성과 재성이 극을 받고 있으면 개명 대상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 이름은 여러분 생각에 개명 대상인가요? 아닌가요? 판단을 하세요. 판단을 해서, 감명을 해서 개명 대상입니다, 아니다는 판단하는 그 사람 마음이죠. 자, 우리 고슬님은 안 해도 된다. 자, 회사님 더 좋은 이름으로 개명하세요. 안 바꿔도 되는 이름이지만 본인이 좀 더 좋은 이름을 살고 싶으시면 바꾸셔도 됩니다. 안 해도 된다. 더 좋은 이름에 대해 안내를 할 거예요. 아니어도 충분히 괜찮은 이름이라고 말씀도 드리고요. 소경님 좋아요. 해야 될 듯. 다 조금 조금씩 다 견해는 다를 거예요. 자, 융통성을 발휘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이름이 나올 때는 여러분들의 판단에 맡기는 거예요. 자, 6, 1이 자, 돈이 나가서 나쁜 게 있지만 장점은 여러분 뭐예요? 그러면 장점은. 자, 그래서 이 이름이 전체적으로 태어날 때부터 아니면은 또 다른 데서 파재가 따라오고 현실적인 문제가 평생 좀 따라온 이름이라면 이게 반드시 말년이라도 바꾸세요 이렇게 하겠죠. 근데 태어날 때 820931 돈이 너무 많아. 오히려 융통성이 없고 안 써자 하는 그런 분위기가 어필이 더 강해요. 166도 이제 능한 겁니다. 30도 이제 능해요. 1477도 돈이 또 안 나가고 지켜주는 겁니다. 그렇다면 한 번쯤은 빠져주면 뭐가 좋다. 예, 건강이 좀 돈에 대해서 집착하고 매이지 않으면 돈이 한번 훅 빠져도 <laughs> 괜찮을 만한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다면 오히려 이게 가벼워질 수 있지 않을까요? 조금 더 심리로 본다면, 수리적 관점 본다면 우리 학계에서는 파재가 있으면 바꾸세요. 개명 대상입니다. 근데 저 말년에 있는 거 가지고 뭐 평생 돈이 좀 있고 돈을 쫓아가는 그런 인생을 살았다면 말년에까지 뭐 조금 뭐 파재가 따라오고 돈을 좀 뿌리고 <laughs> 좀 나눠주고 가면 좋지 않을까요, 여러분? 자, 이렇게 돈이 좀 나가고 뿌려주면 첫째 마음을 비운다는 뜻이니 건강에도 좋을 것이고, 예, 그렇듯이 반드시 파재라고 해서 나쁜 것만 있는 건 아니다.
성명학 전문가의 꿈을 꾸고 계신가요? 작명의 최고 버전, 최고의 권위를 자랑하는 심리성명학 네임디자인에서 당신의 꿈을 실현시켜 드립니다.